네, 안녕하세요. 오토입니다. 어, 오늘은 아이에스를 타보도록 하죠. 어, 일단 이 아이에스는 궤도 빼고 full up 상태이고요. 승무원은 구십팔 퍼센트이지만 군용품에서 우유를 사면 그 승무원 숙련도가 삼 퍼센트 올라간다고 하네요. 네, 그럼 먼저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죠. 네, 아이에스 방어력은 사십구 퍼센트, 화력 사십삼 퍼센트, 사격 성능 오십삼 퍼센트, 기동성 삼십삼 퍼센트로 방어력 대비 기동성이 꽤 괜찮습니다. 내구도 천이백삼십이고요. 차체 장갑은 정면이 좀 두꺼운 편이에요. 백이십, 구십, 육십, 백이, 백구십, 구십. 중량은 사십육 톤, 아, 오십 톤 정도 된다고 보시고요. 아니, 보면 되고요. 추진비가 좋습니다. 독일 전차에 비하면 당연히 좋고 한 십오, 십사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네요. 근데 최고 속력이 삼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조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분산도도 정확도는 괜찮은데 분산도가 안 좋습니다. 분산도가 거의 병투 수준? 병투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병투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어, 일단 에어컨을 끄고 다시 설명을 계속할게요. 네. 주포는 관통력이 백칠십오로 양호한 상태죠. 양호한, 양호한 관통력이지만 연사력이 느린 관계로 제가 장전기를 달았습니다. 근데 조준기도 원래 달아야지 되는데 조준기는 그냥 크레딧을 아끼기 위해서 달지 않았습니다. 평균 피량은 사백으로 높은 편입니다. 어, 화재의 발생 확률이 좀 낮고 대신에 연료 탱크가 밖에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화재는 꽤 잘 납니다. 네. 출력은 엔진 출력 마력이죠. 기동 중전이라 그런지 사십육 톤, 오십 톤에 칠백 마력의 엔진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속도는 이십사 도죠. 물론 이걸 사면은 궤도를 키우면 이십육 도가 되지만. 네, 그럼 한번 오늘은 아이에스를 타보도록 하죠. 고탄을 조금 더 끼고 갈게요. 음. 고탄을 이 골탄을, 네, 골탄 다섯 발 끼고 가죠. 오늘은 안 뚫리면 무조건 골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타빵이네요. 만약에 제가 중전 라인으로 갈 경우 타이거투와 숙청한테 숙청이 있기 때문에 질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아 일단 중전 라인으로 가볼게요. 왜냐면 야판투가 아 야판투가 스톡입니다. 중전 라인으로 갈까요? 경전차와 중형전차가 강력하기 때문에 중전 라인으로 가보죠. 근데 한 명은 왔으면 좋겠는데, 네, 한 명은 오네요. 다행히. 두 명 오나. 추진비가 꽤 괜찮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추진비가 꽤 괜찮고 그래도 속 답답한 플레이는 안 할 수 있어요. 난 제 성격에는 소련 전차가 더 맞는 것 같은데 장갑으로 따지면 독일 게 더 좋지만 제가 속도 느리면 좀 답답한 경향이 있어서 소련 전차도 저한테 잘 맞다고 봅니다. 이쪽에서 쪽에 가면은 잘 안 보이죠? 판투도 있고 이쪽으로 가면 힘들 것 같으니까 어? 숙청이다. 숙청이 있네요. 숙청한테 다가가 볼까요? 숙청이 잘 안 보이네요. 숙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장전수가 쓰러졌습니다. 적 관통.
장전기도 꼈기 때문에 장전 속도가 꽤 괜찮습니다. 숙청 보내야죠. 어?
손상. 젠장, 튕겼습니다.
벌써 피가 이렇게 많다니. 분명히 이건 제 실수였습니다. 거기다가 숙청이한테 골탄까지 쓰다니. 이쪽에 판투 보이는 쪽으로 올라갈게요. 왜냐면 제가 원래 이 맵을 잘 못하기 때문에 중전차로 티거투가 오네요. 부각이 아주 안 되네요. 분명히 야판투를 쏠 거기 때문에 올라가서 티거가 장전하기 전까지 쏴줍시다. 아,
전투 불능. 모두 탈출하라.
대사사가 있는 줄 몰랐어요.
이번 판은 제가 좀 많이 실수를 하고 못해서 잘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이번에는 full up된 이치로를 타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기를 달았고 승무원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음, 못 낄까요? 초콜릿 하나 끼고 이치로 스포츠 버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포츠 버전이란 게 뭐냐면 스포츠 버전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이 이치로를 몇 마력짜리로 만드는 거냐면 어, 천백칠십 마력 정도로 만드는 거예요. 승무원 달까요? 초콜릿 바를 달도록 하죠. 네, 한번 천사십 마력짜리 이, 아니 천백칠십 마력? 잘 모르겠습니다. 계산 안 해봐서 한번 타볼게요. 속도를, 속도가 빨라진 이치로. <laughs> 속도가, 네, 추중비가 매우 높아졌겠죠? 추중비가 소련전차처럼 높아진 이치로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크레딧 상관하지 않고 그냥 한번 어느 정도로 빠르게 갈 수 있나 한번 타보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조금 속도가 조금 오르면 일단 이거는 구백사십, 아니 천팔십 마력짜리. 이제 이걸, 이제 이걸 쓰면은 천이백 마력이 되는 거죠. 아니, 천이백육십 마력. 오, 빠르다. 자, 천이백육십 마력 기대해봅시다. 자, 천이백육십 마력짜리 이치로입니다. 자, 이백, 이백 엔진을 달았습니다. 이치로가. 이치로가 이백 엔진, 이백 엔진을 달고 속도를 아주 빠르게 가고 있죠. 자, 이제 이백 엔진에서 벗어나고 천팔십 마력짜리로 바뀌었습니다. 오, 빠르다. <laughs> 마음에 들어요. 이치로가 이 스피드만이었어도 되게 재밌을 뻔했어요. 어? 말하는 사이에 B가 점령당했네요. 상대 중전 이치로가 어디 있을까요? 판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 더 돌아볼게요. 이쪽으로 안 왔네. 다들 저쪽으로 몰렸죠? 저기 티거투와 이치로 있죠? 티거투를 먼저 노려볼게요. 아, 근데 이치로를 먼저 노려야겠구나. 뒤에 같이 오죠.
C를 빨리 점령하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어? 발각됐다. 스팟 됐죠? 스팟 됐죠? 이치로. 이치로는 부각이 안 좋아요. 저쪽은 밀렸으니까 이치로를 쏴줍시다. 네, 나이스. 탄약고를 맞췄습니다. 바로 소모품을 쓴 것 같네요. 네, 또, 또 이백 엔진 달고 빠르게 진격해봐야죠. C 점령하고 B 점령하고 A 점령하고 다 점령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잘 뚫리죠? 죄송하지만
관통입니다.
어? 이번에 안 뚫리면 끝인데. 어!
또 안 났습니다.
어! 망했다. 어우구, 살았다. 어우, 살았다. 오, 딸피 남기고. 이번에 적자가 좀 많이 나올 것 같네요. 기지나 점령하지. 기지를 점령해야 돼요. 지금 급해요. 왜냐면 지금 십오 초만 있으면 끝나거든요, 게임이. 기지 점령을 안 하시니. 아니면 빨리 죽이든지. 십삼 초 남았습니다. 게임 끝나기. 병호, 병호가 보이죠? 네, 팔 초 있다 끝납니다, 게임이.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안 죽는 게 목표죠? 수리비를 줄이기 위해서.
궤도를 고쳤습니다.
나 죽는다! 오, 살았다!
멋지게 맞췄습니다.
오! 살았어. 제발, 안 죽기를. 으아!
전차 작동 불능.
아, 일 초만 더 버티지. 일 위. <laughs> 이백 엔진을 달고 플레이한 이치로가 결국에 사망하였습니다. 하하하. 근데 왜 졌지? 돈이 많이 빠졌을 텐데. 어, 돈이 좀 나왔습니다. 딜을 좀 많이 해서 그런지. 네. 딜을 조금 해가지고 돈이 그래도 좀 나왔네요. 아이, 숙청이도 좋네. 이치로를 한 번 더 타볼게요. 이번에도 이백, 이백 엔진 단 이치로 타봐야죠. <laughs> 재밌네요. 이백 엔진을 달라고 하니까. 아, 근데 쟁탈전보단 조우전이 더 좋은데. 쟁탈전은, 아니, 그러니까 쟁탈전은 약간 중전차한테 약간 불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디로 갈까요? 일단 기지 C를 점령할까요? 아니면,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중전이 약간 딸리는 기분이죠? 기분 탓인지. 십칠한테 C 점령하라고 하고 저희는 올라가 봅시다. 오, 스피드가 오르막길에서 이십 킬로미터를 가네. 오, 이치로대가 이치로에다가 이백 엔진을 달면은 스피드가 독일 전차 아닌 것 같이 빨라지는데, 일단 야이백이 있기 때문에 나가면 좀 아프게 맞을 수가 있어요. 이백도 있고. 이백이 고탄 쓰면은 이치로는 뚫리거든요. 잠깐만, 스팟이 안 되네. 딱 이백 쏠 수 있었는데 이백 관통이 안 됐어요. 누군가 골탄 날려서 지금. 오! 지금 위험해, 위험해. 지금. 지금 상황이 뭔가 안 좋아. 오고! 아이고! 아, 잘못 맞았다. 아, 이백한테 괜히 넘겼다. 나 이백 정도 돼야지 넘길 수 있지. 어? 근데 이백이 딸피죠? 아니구나. 딴, 딴 걸 봤구나. 이오, 이오, 이오. 이오. 이오 해치를? 아, 못 맞췄어. 아, 다행히 역뒤로 살았습니다. 아이, 내가 왜. 아이. 이렇게 유튜브에도 악플 달리고, 게임에도 악플 달고. 관통 안 되려, 관통 안 되는데 어, 어떡하라고요? 으아.
전투 불능. 모두 탈출하라.
또 죽었네.
숙청 한 번 더 타볼게요. 마지막 판은 이기자. 마지막 판은 이기자. 마지막 판은 이기자. 마지막 판은 이기자. 약간 예감이 좋기도 한데 또 잘못 가면 또 뒤지죠. 일단 구성은 괜찮습니다. 구성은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그렇게 경전차가 딸, 아니, 그러니까 중형 라인이 딸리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저쪽 저 구축전차는 중형, 아 근데 스톡, 아, 아니 스톡이 아니고 스톡이 아니고 팔십오 밀리미터네요. 아, 이게 관통력이 많이 딸려서 팔십오 밀리미터가 팔십오 밀리미터가 관통력만 좋으면은 팔십오 밀리미터 주포가 좋겠지만 관통력이 안 좋아요. 디피엠도 더 좋긴 한데 관통력이 너무 안 좋아서. 네, 영일스가 탄을 날렸죠. 막 돌진해볼까요? 이번 판. 아 근데 확실히 이백 엔진단 이칠오보다 빠르네. 아 어디 쏜 거야? 아, 아 진짜. 이 조준 속도가 삼 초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도 피격.
삼 초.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써 필요하고. 네. 음. 아이스 어디지? 아이스 어디 있는데 아이스가 나왔어. 나오면 죽여주겠어. 정말. 아이고, 어떡하지? 아이에스는 전진 속도가 좀 걸리기 때문에 빠져주는 게 좋겠는데 좀만 더 빨리, 좀만 더 빨리. 어. 아이고, 어떡할 뻔했네. 일단 전면전은 삼가합시다. 피가 별로 많이 남지 않았으므로 전면전은 삼가하는데 이팔공일이 올라오네. 올라오면 쏴야죠.
나이스. 이제 보니스한테 뒤를 부탁하고 싶었는데 뒤지네. 시리. 시리가 말렙이 아닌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근데 아이스가 뒤로 오기 때문에 어, 음, 아이스가 뒤치기 한다. 아, 잘해보고 싶었는데 지다니. 근데 수박 엠아이는 뭐하죠? 지금? 얘 뭐해 지금? 얘 뭐하고 있는 거야? 아, 스톡이었구나. 흑흑. 어, 아니네. 아니, 스톡이란다. 오프라인. 근데 오프라인 아니에요. 오, 이팔공일 스킨 이쁜데요? 얘 뭐 하는 거지? 왜 저쪽을 노리지? 한번 쏘고 갔어야 되는데. 딱 그럴 줄 알았죠? 네, 수박 엠아이 뒤에 있네요. 근데 어차피 이 게임은 십오 초 있다 끝납니다. 쟁탈전이라서 제가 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십오 초 있다가 끝나요, 게임은. 아니. 네. 십이 초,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게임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 죽어버리네요. 대실패했어요. 예. 진짜 못했어요, 이번 판. 크레딧이 좀 많이 마이너스 되겠는데. 어, 그래도 꽤 나오네. 이긴 판이 한 판도 없네. 아, 짜증나. 돈 아까워. 이긴 판이 한 판도 없어. 근데 돈은 벌었어요, 신입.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